침 맞으면서 너무 잘 자가지고 머리가 다 붕붕 떴어요. 가라앉아야 되는데 좀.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브릿지독에서 이거 안 씻어가지고 어제 쓰고 브릿지독에서 애기들 물그릇 하나 장만했고요. 그 전에 쓰던 것보다 이렇게 도자기 형식으로 된 게 관리가 더 청결할 것 같더라고요. 저거 샀고, 또 이제 저희 가게로 같이 배송료 아끼려고 배송시킨 아기들의 물그릇도 여기 있고 두 개는 찾아갔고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를 닫아주셨는데 이번에는 사다리를 놓고 가셨어요. 이거 연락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제. 그리고 이렇게 물 떨어지는 것도 사진을 어제 보냈어요. 한 방울씩 떨어지더라고요. 요 위에서, 요쯤에서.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4시 16분인데 오늘은 일찍 퇴근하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저번 이렇게 일이 있어서 주말에 촬영을 못한 이제 야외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내일부터 촬영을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내일 두 팀을 찍으러 이제 서울숲을 갑니다. 그래서 10시까지 서울숲이 이제 사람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주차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10시까지 만나기로 했어요. 10시에 첫 팀 촬영이라 여기서는 8시에는 출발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오늘 택배가 좀 몇 개 왔는데 제가 저번 주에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바로 15일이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신 분들이 약간 축하한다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발인이 13일이었으니까 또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온 선물부터 해볼게요. 지금 집에 또 빨리 가야 되는 이유가 이제 제가 나이가 <laughs> 30, 45살이다 보니까 영양제 선물이랑 과일류, 고기류 이런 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난 아직 치킨 기프티콘이 좋은데 <laughs> 그런 게 들어와서 일단 첫 번째, 요거는 제가 주소를 못 바꿔서 제가 가게에서 뜯어가지고 집으로 갖고 가는 걸 되게 귀찮아하거든요. 근데 주소를 못 바꿔가지고 지금 가게로 받았어요. 첫 번째 택배입니다. 이거는 서윤이가 보내줬어요. 서윤이는 제가 따로 연락을 하거나 그런 사이가, 그런, 아니, 그런, 그러지 않았는데 위로의 연락도 먼저 이제 인스타를 봐줘서 위로의 연락도 먼저 보내주고 축하의 연락도 보내주고 너무 고마운 친구고, 제가 진짜 진짜 고마운 게 제가 양말이 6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6개가 다 어떤 양말이냐면 아시나요? 그 나이키 <laughs> 보여드려도 되나? 벗어서? 제가 맨날 똑같은 양말만 신는 게 제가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이 나이키 양말이 6개예요. 9개였는데 이제 3개가 해져서 버렸거든요. 이 양말 6개와 그때 그 강아지한테 후원 가는 양말 한 켤레에 5,000원인가? 그렇게 팔았던 체크무늬 양말 있거든요. 그거 3개. 그리고 발목에 곰돌이 모양이 그려져 있는 선물 받은 양말 3개. 3개인가? 2개인가? 그렇게가 양말이 전부라서. 근데 서연이가 그래서 양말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제가 평생을 신은 양말 중에 가장 비싼 양말. 이걸 또 옵션을 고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3가지로. 근데 또 센스 있게 이걸로 골라서 보내줬더라고요. 요렇게 양말을 했고요. 저는 발목 긴 게 좋기 때문에 발목 긴 걸로 했습니다. 이제 여름에 바지 길이가 짧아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제가 살면서 신은 양말 중에 가장, 가장 비싼 양말. 사실 얼마인지는 몰라요. 근데 일단 이 브랜드가 비싸니까. 그리고 쇼핑백도 이렇게 들고 가면 되겠다.
근데 신기하다. 카카오가 크긴 큰가 봐요. 이런 유명한 브랜드도 카카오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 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리고 매번 매번 건강을 챙겨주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 건강이 신경이 쓰였나 봐요. 제가 항상 이 친구들 눈에는 제가 체력이 상당히 딸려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나이대 이상, 아니 내 나이대의 사람들은 다 체력이 딸려. 영양제를 보내주었습니다. 이게 그 오쏘뮬인가 오쏘몰인가 그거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동생이 줘가지고 먹어봤거든요. 전에 은희도, 아니 그 친구도 사줬었고, 근데 그 성분이 남은 수명을 저 핫식스처럼 어휴 무거워. 남은 수명을 갖다가 쓰는 게 아닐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요거는 그런 성분이 없다고 해요. 광고 아니고요. 제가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받았고, 이건 내일 30병이나 보내줬네. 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병으로 들어가 있고, 아, 다시. 병 색깔이 이렇게 달라요. 요거를 이제 내일 한 병 먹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챙겨가야겠다, 이거. 와, 그리고 이 집에 가서 빨리 망고를 뜯어봐야 돼요. 그리고 주말에 생일을 보냅니다. 저는 요렇게 올해도 챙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선물이 오면은 무조건 선물을 제가 보내요. 제가 생일날 봤으면은 그분의 생일에. 그러니까 다 어차피 제가 돌아갈 돈이죠. 그래도 선물이라는 게 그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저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사보고 싶은데, 먹어보고 싶은데 약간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깝고 누가 사주면 좋고. 근데 딱 그런 선물들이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요건 내일 아침에 가기 전에, 오늘 카메라를 다 들고 퇴근할 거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가기 전에 하나 먹을 수 있도록 하나 이렇게 빼놓고, 늦었지만 영양제를 먹고, 한 번에 먹어도 돼요? 제가 일단 부모님께는 말씀드렸는데 제가 사진관을 한 5년 보고 있습니다. 길게 보면 5년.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가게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만 의지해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거는 길게 보면 5년을 보고 있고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를 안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덥냐? 제가 뭐 주말에 뭐 웨딩 이런 것도 안 하고 있고, 이미지 사진 안 하고 있고, 공간이 좁다 보니까 가족 사진 그렇게 크게 막 하고 있지 않고, 가족 사진도 뭐 금액대가 다른 데보다는 훨씬 낮습니다. 안 하고 있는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거 치고는 매출이 되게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마저 제가 5년 안에는 좀 사진관 자체가 이걸로 내가 먹고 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지금 다른 방향을 계속 하고 있고, 제가 또 새롭게 하고 싶어 하는 게 지금 8월에 시험이더라고요. 제가 그쪽에는 아예 지식이 없어가지고 자격증이 있으면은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 지식을 채워나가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8월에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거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볼 생각이고, 그 필기가 끝나면 이제 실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실기를 준비할 때 제가 꿈꾸는 그 실기 준비 과정의 모습이 있는데 그게 있으면은 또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유동적이고 밤에는 고정적으로 하는 일을 좀 해서 바짝 좀 벌어야 될 것 같아갖고 그렇게 지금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뜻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예 다른 분야로 가는 거라 불안하기도 하고 좀 그런데 뭐 인생이 어떻게 편한 대로만 가겠습니까? 요 사진관은 제가 아는 분야였고 아는 그거였고 뭐 다들 새로운 분야 하나씩은 하잖아요. 언젠간 한 번씩 하잖아요. 그래서 좀 보고 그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것도 영상에 이제 올라올 수도 있는데 그것까지 응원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야외 촬영, 제가 5시에 퇴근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내일 야외 촬영 갈 준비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
더워 더워. 아니 어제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에 너무 추워가지고 가디건을 입고 왔는데 이거를 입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더워서 입고 갈 수가 없어요. 아, 뜨겁다 뜨거워. 어제도 퇴근하다가 전화 와가지고 다시 돌아왔거든요. 오늘도 전화가 오면은 돌아와야 되나. 근데 어제는 세 분이셔서 제가 돌아왔는데 지금 가게를 비운 만큼 매출에 빵꾸가 났지 않습니까? 메모리 카드. 왜 배터리가, 여기 있구나. 와, 내 서울숲, 참, 참, 참. 하루에 다 원래 몰아놨었는데, 모든 팀을. 이제는 그분들이 저한테 양해를 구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배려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배려를 해드려야 되는 거죠. 편하신 날짜로. 이거 따로 넣고 가기 귀찮은데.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은 제가 그 야외 스냅을 찍고 싶지만 찍어줄 사람이 없고, 내일은 첫 방문하시는 손님들이라서 내일 찍으시는 분들이 좀 찍을 수 있을 때 같이 올리면 좋을 텐데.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동네 동생한테 옥상에서 키웠다고 준 상추. 야외 촬영하러 출발. 7시 반입니다.
지금 9시 도착한 이유는 미리 좀 공간을 보려고 하는데, 요런데 그냥 누가 봐도 사진 찍기 잘 돼 있는 데는 사실 돈 주고 사진 찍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스팟을 좀 찾고 있습니다. 이런데 버드나무 너무 예쁘지만 딱 봐도 사람 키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있을 때 오늘 찍는 애기들이 정말 소형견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애기들이 찍을 만한 포인트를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지금 두 군데 포인트 찾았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요새 먹이는 약, 이제 사상충 약 그런 거 다 이제 하시는데 꼭 이제 외부 스프레이 뿌리고 오라고 말씀을 드린 상태입니다. 여기는 뭐 딱히 포인트는 없네요. 지금 여기가 주차장인데 오는 길에 포인트 두 군데가 있고, 이런데 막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애기들이 뛰어오는 거 찍으면 얼마나 귀여울까 생각하시는데 뛰어오는 것도 뛰어오는 건데 이거 자체가 예쁘질 않습니다. 지금 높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편의점 없는 줄 알았네. 어? 잘못. 오늘도 일찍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야외 촬영 가야 돼서 여기서 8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챙기겠습니다. 보로와 함께. 보로야, 오늘도 잘 부탁해. 요거 선물 받은 거 한 잔 마셨고요. 어제 <clears throat> 어깨가 좀 케이페페어 다녀왔어요. 요새 어떤지. 그래가지고 요거 그때 어깨가 아작나는 줄 알았는데 일단 필름 카메라도 하나 챙기고, 어깨 아작나는 줄 알았는데 플리오가 도착을 한 거예요. 배송이. 그래서 플리오를 어깨 조지고 왔습니다. 필름 카메라 챙겼고, 여기 주머니에 컬러 필름 하나 챙겼고, 이거는 여름 야외 촬영 거의 유니폼입니다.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담기 좋아요. 저는 매년 페어를 가려고 하는데, 펫 페어를 가려고 하는데 그 이유는 페어에 가야 사람들이 요새 어떤 거를 사고 어떤 소비를 좀 많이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그 저보다는 훨씬 더 대기업 분들이실 거 아니에요. 인스타 관리하시는 분도 따로 있기 때문에 뭐가 더 핫하다, 뭘 더 하신다 이런 게 사람들이 이제 한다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알아보려고 좀 가는 편입니다. 제가 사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필름 카메라에 흑백이 껴져 있는데 지금 컬러 필름 하나 더 챙겨가고요. 이건 필름 카메라는 그냥 가져가 보는 거예요. 오늘 찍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제가 새로운 거를 도전하거나 어떤 걸 할 때 항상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약간 응원을, 진심으로 응원을 그냥 말뿐만 아니라 이게 말만 응원하고 속으로는 약간 막 안 되길 바라는 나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바라시는 분들이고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애기들이랑도 제가 친해가지고 요거 필름 카메라를 혹시 몰라서 하나 가져갑니다. 찍어보려고. 원래 내 새끼 사진은 초점 나가 있어도 뭐라도 있으면 좋거든요. 나만 그런가? 저는 약간 꼬리만 살짝 나와도 되게 좋거든요. 갖고 싶고. 그래서 가방에 넣어가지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약간 날이 흐려가지고 좀 걱정이긴 한데 좀이 아니라 많이 걱정이거든요. 날이 흐리면은 햇살 느낌이 전혀 안 나요. 햇살 느낌이 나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제가 햇살을 좋아하는 있지만 햇살을 받아야 햇살을 더 받게끔 후보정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요런 제가 좋아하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 햇살이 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약간 명과 암이 있는 걸 좋아해요.
왜 그래, 창이야?
저랑 안 친해서.
카시트 마음에 안 들어?
상이 엄마가 수건 두 건.
수건도 둘렀지, 차도 태웠지.
그걸 왜 했어요? 이따가 하지.
아니, 안 그러면은. 근데 우리는 뭐 전화를 해서 이게 500원 정도가 더 비싸니까 500원 돌려받던지 아니면 다시 백을 하던지 이걸 하잖아요. 근데 이제 남편이 아 그냥 먹어. 한 이틀을 쉬어줘야 돼. 한 번 나가면 이틀 쉬어줘야 돼요. 강아지는
눈 공허해졌다, 장이.
자기 또 아, 이거 찍는 거예요? 다 먹었는데?
네.
지금요?
네.
유튜브예요?
네.
봤죠?
소개 안 해요, 이 사람.
아, 소개해야 돼요?
요새 글도 달잖아요.
그게 약간 몰래 온 자경단 마냥 찍고 가요. <laughs> 이렇게.